반갑습니다. 시티공인 부동산 정보 티비입니다. 오늘은 지어진 지 오 년 정도 된 준신축급에 가까운 시골 주택 매매 소식을 전해드리겠습니다. 예전에 소개하였던 주택으로 잠시 매매 보류되었다가 금번에 다시 매매하기로 협의가 되어 소개 영상을 올렸습니다. 오늘 주택은 밀양시 상동면 금산리에 소재해 있습니다. 밀양 아이씨 기준 십 분 정도 소요가 되는 곳으로 동창천과 청부천이 만나서 밀양강으로 합류되는 강변 마을에 있는 주택입니다. 또한 기차역 상동역과 인접해 있어서 가끔씩 무궁화급 기차도 이용할 수 있습니다. 주택은 상동면 소재지에 있어서 마트나 보건소 그리고 농협 등 이용에 불편함이 없는 주택입니다. 마당 입구 쪽에 지어져 있는 부속창고 건물을 보고 있습니다. 들어가는 문이 잠겨서 내부 영상을 담지 못한 관계로 창문을 통해 잠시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오늘 주택이 지어진 대지 면적은 이백팔십 제곱미터 여든다섯 평이고 지적 재측량이 완료된 지역이어서 토지의 허실이나 경계에 있어 분쟁의 여지가 없는 주택입니다. 소개할 주택은 이천십팔 년도에 경량철골 구조로 육십구 제곱미터 스물한 평으로 지어졌습니다. 그리고 부속창고 약 다섯 평 정도가 별도로 있습니다. 오늘 주택의 매매 금액은 일억 육천만 원입니다. 나무 벤치가 테라스와 한 몸으로 시공되어 있는 아담한 테라스를 지나 주택의 현관으로 왔습니다.
주택의 크기에 비해 너르게 시공되어 있는 오늘 주택의 현관입니다. 중문을 열고 안으로 들어오면 왼쪽으로 주택의 거실과 주방이 서로 오픈된 구조로 배치되어 있고 정면과 오른쪽으로 주택의 큰 방과 작은 방이 있습니다. 먼저 주택의 거실로 왔습니다. 오늘 주택은 중문을 기준으로 거실과 주방을 침실 공간과 완벽하게 분리시켜 지어졌습니다. 기역자형 싱크대가 시공된 주방은 거실과 서로 마주보게 오픈되어서 색다른 느낌을 주고 있습니다. 주방 뒤쪽으로 동선이 편리하게 보조 주방 개념의 다용도실과 세탁실이 있습니다. 대형 냉장고와 김치 냉장고, 그리고 세탁기가 들어오게끔 넓은 면적으로 시공되어 있습니다. 정남향의 넓은 거실창을 통해 따스한 햇살을 충분히 받아들이고 있는 밝고 따뜻한 주택의 거실로 왔습니다. 주택의 거실은 층고가 높아서 답답하지 않고 개방감이 좋습니다. 주택의 거실창을 열었습니다. 독립되게 시공된 거실은 하나의 방처럼 아담한 크기로 시공되어 온 가족이 둘러앉아 이야기 나누고 쉴 수 있는 공간으로 시공되어 있습니다. 주택의 왼쪽 공간은 보기에 단순하면서 동선이 편리하게 지어진 따뜻한 공간입니다. 오늘 주택의 작은 방으로 왔습니다.
중문을 열었을 때 정면에 있는 방이며 작은 크기의 붙박이장이 있습니다. 주택의 큰 방으로 가겠습니다. 주택의 큰 방은 남쪽으로 창이 있어서 밝고 따뜻한 방이며 수납이 충분한 넓은 붙박이장이 시공되어 있습니다. 큰 방과 작은 방 사이에 배치된 오늘 주택의 공용 화장실을 보겠습니다. 답답하고 습하지 않은 공용 화장실이며 관리가 잘 되어 깨끗해 보입니다. 둘러본 오늘 주택은 지어진 지 육 년 정도 된 준신축급 주택입니다. 그래서 별다르게 수리할 것이 없는 상태가 좋은 주택입니다. 주택의 안쪽에 있는 작은 창고입니다. 둘러본 오늘 주택은 아담한 크기에 잘 지어진 주택이나 마당에 여러가지 물건 등이 적재되어 있어서 눈으로 보기에 어수선해 보입니다. 그리고 텃밭으로도 많이 쓰고 있어서 더 그렇게 보이는 것 같습니다. 치울 것 치우고 나면 아주 예쁘고 보기 좋은 잔디 마당을 가진 주택입니다. 오늘 주택에서 백여 미터 떨어져 있는 밀양강 강변을 보고 있습니다. 시원한 강 바람을 맞으며 산책하기 좋은 여건을 가진 오늘 주택입니다. 그래서 오늘 주택은 주변에 민가도 많지 않고 가까이 산책 가능한 넓은 강도 흐르고 있어서 창고 부분을 건축법에 맞게 양성화해서 농어촌 민박주택으로도 활용해 볼 수 있는 주택입니다. 오늘 주택 영상 보시고 궁금한 부분은 언제든지 전화 주십시오. 고맙습니다.